안녕하세요, TOPTUBE입니다. 입문용 미니벨로 하나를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서브루나라는 브랜드고요. 어, 저한테는 조금 생소한 그런 브랜드인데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은 그런 미니벨로입니다. 일단 제가 택배로 자전거를 처음 받아보는 거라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언박싱 하는 재미가 있네요. 포장은 꼼꼼하게 이렇게 잘 돼 있고요. 하나하나 포장을 뜯고, 어, 이 미니벨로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십 인치 사공육 사이즈의 반접이식 미니벨로입니다. 뭐 딱히 조립할 거는 없는데 그래도 점검 차원에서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맞아.
안장은 처음에 너무 뻑뻑해서 잘 뽑아지지가 않더라고요. 저 부분은 한번 점검이 필요할 것 같고요. 킥스탠드도, 어, 길이를 맞춰주고, 자전거 거치대에 자전거를 올려놓고 일단 기어 먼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일단 내려가는 건 잘 내려가는데 끝부분에서 조금 걸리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배럴 나사를 조정을 해서 맞춰주시고, 그 다음 브레이크 라인도 센터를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조금 틀어져 있네요. 바퀴는 조금 휜 것 같아서, 어, 분해를 해서 다시 밸런스를 조금 보려고 바퀴를 빼려고 하는데 나사가 너무 꽉 조여져 있더라고요.
와, 왜 이렇게 세게 조여놨어. 와.
앞쪽 바퀴도 지금 센터가 틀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볼트를 돌려서 맞춰주시고, 브레이크 패드도 딱 정중앙에 오도록, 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불필요한 스티커는 떼주시는 게 좋겠죠. 외관상 좀 깔끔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런 반사판도 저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벨로를 구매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엄청난 사은품들이 딸려오는데, 어, 거의 다 필요한 제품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입문용 미니벨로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그런 사은품을 주고 있네요. 제 지인분들 중에, 어, 제가 유튜버를 하다 보니까, 어, 저렴한 자전거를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얼마 정도의 가격대를 원하냐고 물어보면 거의 이십만 원 정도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저처럼 이제 자전거에 관심이 많고 또 자전거를 좀 타보신 분들은 좀 비싼 가격을 주고서라도 좋은 제품을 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자전거를 처음 타시는 분들한테는 원 삼사십만 원 정도도 비싸다고 생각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십만 원대 가격대는 별로 추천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긴 한데, 일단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은 어, 이십만 원대 가격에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무게도 십일 킬로그램대면은 어, 정말 가벼운 편이기도 하고 디자인도 전혀 꿀리지 않기 때문에 입문용 이십 인치 미니벨로로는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품 마감을 좀 보시게 되면 이런 용접 부분도 비싼 제품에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나름 깔끔하게 그렇게 용접이 잘 된 것 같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정도면은 마감이 떨어진다거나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어, 이 포크는 아무래도 이십만 원대 가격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틸 리자드 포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메인 프레임은 알루미늄이고, 또 경첩도 제가 한번 많이 접어봤었는데 제가 알고 있던 접이식 자전거하고 접이식 방식이 조금 다른데, 여기 걸쇠 부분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고 당기는 그런 구조입니다. 또 이렇게 안전장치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핸들 포스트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투볼트 방식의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핸들 포스트고요. 그리고 이 자전거가 특이한 게 여기 이렇게 핸들바를 보시면 이 핸들바와 이 핸들 포스트 이 부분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핸들바랑 핸들 포스트랑 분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데, 또 하나의 장점은 기어는 칠 단 시마노 기어가 달려 있고요. 시마노라고 하면 그래도 다들, 어, 알아주는 그런 제품이죠. 칠 단 구성의 sprocket이고 휠은 이중림으로 돼 있어서 튼튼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지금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제가 받은 이 제품은 티타늄 그레이라는 그런 색상이고요. 어, 실물로 보면 색상은 진짜 이쁩니다. 약간 검정색에 가까운 그런 색상이긴 한데 실제로 보시면 좀, 좀 옅은 검정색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에 이렇게 서브 루나라고 검정색 이렇게 글씨가 적혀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보시면 제가 원래 곡선형 디자인의 프레임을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어, 좀 날렵해 보이고 전혀 디자인 면에서는 이십만 원대의 가격대에서는, 어, 디자인은 거의 잘 뽑아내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제가 타고 있던, 어, 힐라리스 이십 인치 미니벨로하고 한번 잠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 폴딩 부위가 조금 다르게 생겼고요. 여기는 걸쇠 방식으로 돼 있고 이쪽은 그냥 레버를 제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다가 휠베이스가 좀 긴 것 같아서 한번 재봤는데, 어, 이 서브루나 이 자전거가 휠베이스가 더 길더라고요. 일단 휠베이스가 길면 좋은 점이 자전거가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휠베이스가 긴 자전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일단 이 서브루나 미니벨로를 대충 휠 센터 부분에 대고 재보시면 천삼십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요 힐라리스 미니벨로를 재보시게 되면 천십이 조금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아쉬운 부분도 있기는 한데 일단 물통을 걸 수 있는 홀이 존재하지가 않고요. 어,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물론 이 가격대는 다 이렇게 구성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큐알 레버로 돼 있지 않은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준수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십만 원대에 이런 디자인의 접이식 자전거는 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어, 접이식 미니벨로 치고 십일 킬로그램대면은 굉장히 가볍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팅을 다 끝내고 테스트 겸 평로라를 한번 타봅니다. 어, 기어도 잘 변속이 되고요. 브레이크도 잘 잡히고, 어, 별다른 소음 없이 잘 굴러가네요. 타이어는 폭이 조금 넓은 편인데 나중에 슈발베 마라톤 레이서 타이어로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접는 방식도, 어, 일반적인 그런 방식으로 접어주시면 되고, 저 접이식 페달은 내구성이 안 좋기로 유명한 제품이라 저것도 역시 페달을 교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게는 이십삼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정말 가벼운 편이고요. 이렇게 한 손으로 들어도 무리가 없을 정도입니다. 자전거에 처음 입문하시거나 저처럼 자전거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또는 동네에서 가볍게 타기에는 가격대를 생각하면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